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국내 가상자산 시장 실태조사, 이 자료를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금융정보분석원에서 나온 데이터인데 어, 시장이 정말 뜨거웠다고들 하잖아요. 구체적으로 뭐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또 그게 뭘 의미하는지 오늘 좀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음, 겉으로 보기엔 정말 폭발적인 성장세였는데 그 안을 들여다보면 상당히 주목할 만한 변화들이 많았던 시기였습니다. 단순히 뭐 시장 파이가 커졌다 이걸 넘어서서요. 구조적인 재편이라든지 또 새로운 어떤 과제들이 드러난 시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그 핵심적인 내용들을 좀 짚어보죠.
네, 좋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역시 시장 규모겠죠?
네, 맞습니다. 역시 시장 규모죠. 이천이십사 년 말 기준으로 보면요. 국내 가상자산 시가총액이 무려 백칠조 칠천억 원. 이게 불과 육 개월 만에 구십일 퍼센트나 급증한 수치입니다.
와, 구십일 퍼센트요? 육 개월 만에?
네, 같은 기간에 글로벌 시장 성장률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였거든요. 이걸 훨씬 웃도는 거죠. 그러니까 국내 시장 열기가 얼마나 뜨거웠는지 음, 단적으로 보여주는 데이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십일 퍼센트 성장 정말 대단하네요. 근데 이게 그냥 기대감만으로 이렇게 오른 건 아닐 텐데요. 실제 자금 흐름은 어땠나요? 이게 계속 이어질 수 있는 성장세일까요?
어, 굉장히 좋은 질문이십니다. 실제 거래도 상당히 활발했어요. 일평균 거래대금을 보면 칠조 삼천억 원, 이것도 상반기 대비해서 이십이 퍼센트 늘었고요. 특히 주목할 만한 게 이제 투자 대기자금 성격으로 볼 수 있는 원화 예치금 있잖아요. 이게 십조 칠천억 원으로 백십사 퍼센트, 그러니까 두 배 이상 급증했습니다.
아, 예치금이 그렇게 많이요?
네, 이건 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기대감 이런 것도 분명히 있었겠지만 전반적인 투자 심리가 개선되고 신규 자금이 계속 유입되고 있다는 어, 아주 명확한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런 급격한 성장이 항상 뭐 지속 가능성을 담보하는 건 아니니까 좀 면밀히 지켜볼 필요는 당연히 있겠죠.
그렇군요. 근데 이 뜨거운 열기가 시장 참여자 모두에게 골고루 퍼진 건 아니었다. 이런 얘기도 들리더라고요. 특히 거래소들 사이에서도 차이가 컸다고요?
바로 그 점이 이번 데이터 분석의 어떻게 보면 핵심 중 하나입니다. 소위 말하는 양극화 현상인데요. 이게 아주 그냥 극명하게 나타났어요. 전체 거래소 영업이익 자체는 칠천사백사십육억 원으로 한 이십칠 퍼센트 늘었습니다. 근데 그 속을 딱 들여다보면요. 원화 입출금이 가능한 원화마켓 거래소들, 여기는 거래대금, 영업이익 다 크게 늘었어요. 아주 잘 됐죠.
아, 원화마켓은 잘 됐군요.
네, 반면에 코인 간 거래만 지원하는 코인마켓은 상황이 완전히 다릅니다. 일평균 거래대금이 팔십일 퍼센트나 급감했어요.
팔십일 퍼센트요? 와, 거의 거래가 없어진 수준인데요?
그렇죠. 영업이익도 계속 적자 상태고요. 이건 뭐 단순히 은행 실명계좌 확보 여부, 이걸 넘어서서 투자자들이 이제 압도적으로 원화 기반 거래를 선호한다는 증거입니다. 사실상 시장이 원화마켓 중심으로 완전히 재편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코인마켓 사업자들은 정말 생존을 위한 어떤 근본적인 사업 모델 전환이나 구조조정이 시급해 보입니다.
그렇군요. 원화마켓 쏠림 현상이 정말 심각하네요. 그럼 투자자들은 주로 어떤 자산에 좀 집중했나요? 아무래도 좀 안전한 그런 우량자산 선호 현상이 뚜렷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뭐 예상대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이런 글로벌 상위 가상자산에 대한 선호는 여전했습니다. 국내 시총 상위 열 개를 보면요. 그중 여섯 개가 글로벌 상위 열 개랑 겹칩니다. 그리고 이들의 시가총액 비중이 전체의 칠십일 퍼센트에 달해요. 그러니까 안정성을 중시하는 경향이 뚜렷하다고 볼 수 있죠.
칠십일 퍼센트면 정말 압도적이네요.
네, 그런데 여기서 동시에 좀 주의해야 할 점, 위험 신호도 감지가 됩니다. 국내 거래소 딱 한 곳에만 상장된 자산들, 우리가 흔히 단독 상장 코인이라고 부르죠. 이게 이백팔십칠 종이나 돼요.
이백팔십칠 종이나요? 그렇게 많아요?
네. 근데 이 자산들의 전체 시총 비중은 이 퍼센트 정도로 작아요. 하지만 문제는 뭐냐면 이 중에서 시가총액 일억 원 이하인 초소형 자산이 삼십사 퍼센트, 그러니까 구십팔 종이나 된다는 겁니다. 이런 자산들은 아시다시피 가격 변동성이 극심하고 또 유동성이 부족해서 투자 위험이 굉장히 높습니다. 실제로 평균 가격 변동폭, 엠디디라고 하죠. 이게 육십팔 퍼센트에 달합니다.
육십팔 퍼센트 변동폭이요. 허요. 상상하기 힘든 수치인데요. 주식시장이랑은 뭐 비교가 안 되겠네요.
비교가 안 되죠. 변동성이 크다고 알려진 다른 가상자산들과 비교해도 상당히 높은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유동성 부족 문제랑 극심한 가격 변동 위험을 그냥 안고 가는 거죠. 이런 점은 투자자들이 반드시 인식해야 합니다.
네, 정말 유의해야 할 부분이네요. 이렇게 시장이 커지면서 신규 이용자도 많이 늘었을 텐데요. 이런 위험에 대해서 다들 알고 투자를 하는 건지 좀 걱정도 되고요. 이용자 현황은 좀 어땠습니까?
네, 실제 거래가 가능한 이용자 수, 이게 구백칠십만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상반기보다 백구십이만 명, 그러니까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늘어난 거죠.
꽤 많이 늘었네요.
네. 연령별로 보면 삼십 대 남성 비중이 여전히 가장 높다는 점은 이전과 동일합니다. 근데 좀 흥미로운 지점은 자산 보유 규모의 변화예요. 여전히 오십만 원 미만 소액 보유자가 육십육 퍼센트로 다수를 차지하고는 있습니다만 천만 원 이상 보유자 비중이 십이 퍼센트, 약 십일만 명으로 늘었고요. 특히 일억 원 이상 고액 자산가, 이분들도 이십이만 명, 한 이 점 삼 퍼센트 정도로 증가했습니다.
오, 고액자산가 비중이 늘었군요.
네, 시장이 활성화되면서 확실히 좀 고액 투자자들의 유입이 늘어난 것으로 보입니다. 이게 뭐 시장 성숙의 신호일 수도 있겠지만 또 어떻게 보면 부의 집중 현상 심화로 해석될 여지도 있고요.
그렇군요. 여러 해석이 가능하겠네요. 자, 그럼 거래소 말고 다른 사업자들, 예를 들어서 가상자산을 보관해 주거나 지갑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들은 상황이 좀 달랐다고 하던데요.
네, 이쪽은 상황이 아주 안 좋습니다. 정반대예요. 총 수탁고 규모가 일조 오천억 원으로 이전 반기 대비 팔십구 퍼센트나 급감했습니다.
팔십구 퍼센트 급감이요?
네. 그리고 이용자 수는 거의 구십구 퍼센트 줄었어요. 사실상 거의 사라졌다고 봐도 될 정도죠. 일부 사업자가 아예 영업을 종료한 영향도 크고 또 수탁하고 있던 자산들의 평가액 자체가 하락한 원인도 있습니다. 결국 이것도 앞서 말씀드린 원화마켓 쏠림 현상과 맞물려서 가상자산 시장의 인프라가 사실상 거래소 중심으로 더욱더 굳어지고 있다. 이걸 보여주는 데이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거래소 중심 구조가 더 공고해지는 거군요. 알겠습니다. 자금 흐름과 관련해서 또 주목할 만한 데이터가 있다고요?
네, 자금 이동 측면에서 상당히 흥미로운 데이터가 있습니다. 가상자산을 외부 지갑으로 이전한 총액, 이게 구십육조 구천억 원으로 삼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외부 이전이 늘었군요.
근데 그 내용을 좀 뜯어봐야 합니다. 국내 거래소 간 이동 있잖아요. 이건 자금 세탁 방지를 위해서 거래 정보가 공유되는 트래블 룰 적용 대상인데 이 이동은 사 퍼센트 증가에 그쳤습니다.
아, 트래블룰 적용 대상은 별로 안 늘었네요.
그렇죠. 그런데 해외 거래소나 개인 지갑, 소위 화이트 리스트라고 불리는 곳 있죠. 이쪽으로의 이전은 무려 칠십오조 구천억 원으로 삼십팔 퍼센트나 급증했습니다.
와, 국내 거래소 간 이동보다 해외나 개인 지갑으로 이동하는 게 훨씬 크게 늘었다는 거네요. 이건 왜 그런 걸까요? 혹시 뭐 차익 거래라든지 아니면 규제를 좀 피하려는 움직임 이런 걸로 볼 수도 있을까요?
네, 그럴 가능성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국내외 가격 차이, 소위 말하는 김치 프리미엄을 이용한 차익거래 목적일 수도 있고요. 혹은 뭐 더 유리한 규제 환경을 찾아서 자금이 이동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규제 차익을 노린 움직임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죠. 어쨌든 이는 자금 흐름의 투명성 확보라든지 또 효과적인 관리 감독 측면에서 우리에게 중요한 과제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자금 흐름 투명성 문제가 중요해지겠네요.
바로 이런 상황 속에서 작년 칠월부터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이 시행되지 않았습니까? 이게 국내 최초의 포괄적인 규제 체계가 마련되었다는 점에서 상당히 의미가 큽니다. 물론 법 시행 초기라서 아직 효과를 판단하기는 이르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시장의 건전성이나 안정성을 높이는 중요한 기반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사업자들도 이제 자금 세탁 방지, 에이엠엘 관련 인력을 사십육 퍼센트나 늘리는 등 규제 환경 변화에 발맞춰 대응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규제 환경 변화도 중요한 포인트군요. 자, 오늘 쭉 이야기를 나눠보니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국내 가상자산 시장, 겉으로는 뭐 시가총액이나 이용자 수가 크게 늘면서 활황세를 보였지만 그 내부를 들여다보면 원화마켓으로의 쏠림이 아주 심화되고 또 코인마켓이나 지갑 보관 사업자는 위축되는 이런 어떤 불균형적인 모습도 굉장히 뚜렷했네요.
네, 정확히 보였습니다. 폭발적인 성장이라는 화려한 모습 이면에는 앞서 지적한 단독 상장 자산의 높은 위험성이라든지 여전히 높은 시장 변동성, 그리고 어쩌면 규제를 좀 우회하려는 듯한 그런 자금 이동 증가 같은 도전 과제들이 분명히 산적해 있습니다. 결국 새롭게 도입된 이 이용자 보호법을 필두로 한 규제들이 이런 과제들을 얼마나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또 시장의 투명성과 안정성을 확보해 나갈 수 있느냐, 이 과정이 앞으로 국내 가상자산 시장의 미래를 결정짓는 굉장히 중요한 변수가 될 것입니다.
네, 성장의 이면에 있는 과제들을 어떻게 해결해 나갈지 지켜보는 것이 중요하겠군요. 오늘 자세한 분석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